Another piece of trash. I know what you want. You're always with that man, telling lies everyone. I want to go my way. You should go your way. Your
오늘은 이 빌라 건물 저 창틀 쪽에 실리콘 작업을 하러 왔어요. 되게 골 때린 상황인데 건물주분들 건물 지으실 때 꼭 확인을 하셔야 되는 게 하나가 있어요. 안 그러면 비가 정말 많이 새거든요. 장비 타고 올라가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문제가 있는지. 실리콘이 지금 하나도 안 싸져 있죠? 이런 부위들로 다 빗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도 그러고. 지금 이 빌라의 외벽은 드라이비트로 마감되어 있는데요. 방금 전에 짧은 영상 보셨죠? 이 빌라 전체 창틀에 실리콘 코킹 작업이 싹 다 빠진 거예요. 되게 골 때린 거죠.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 요즘은 건물 지을 때 건물의 외관을 되게 중요시 하는데요. 그만큼 중요한 게 외부의 실리콘 코킹 작업이에요. 저런 창틀에 실리콘 작업이라든가 드라이비트랑 저 대리석, 대리석이 만나는 저 이음매 타부재라고 해요. 저런 곳이 실리콘이 빠지게 되면 건물을 아무리 이쁘게 잘 지어놨어도 말짱 도루묵이에요. 비가 새니까. 꼭 외부에 실리콘 작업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저기도 지금 실리콘이 안 싸져 있잖아요. 저런 데로 다 빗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좀 심했네요. 샤시에 필름지도 안 벗겼어요. 그리고 드라이비트 마감이 된 거예요, 지금. 요런 것들도 다 제거하고 실리콘 싸줘야 돼요. 작업 방법은 신축 때 코킹 작업하는 거랑 똑같이 해드릴 거예요. 우선 일 차적으로 이렇게 마스킹 붙이고, 마스킹 테이프 붙이고, 그 다음에 실리콘이 접착되는 부위에 이렇게 프라이머 작업을 해주면 돼요. 이렇게 프라이머 작업을 꼼꼼하게 해주고, 실리콘 도포 해주고, 이렇게 실리콘 작업해주면 끝나요. 오늘은 모든 창을 다 이렇게 작업을 해드릴 거예요.
하부 쪽은 문제가 없어서 시공은 패스하고요. 일 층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 외벽의 부분이지만 미관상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투명 실리콘으로 시공해 주는 게 더 좋아요. 전면은 이렇게 실리콘 작업이 끝났어요. 깨끗하게 시공이 잘 됐죠? 이제 옆면으로 넘어가 볼게요.
Raining, falling down hard, I know that we are fading. Want something more, if you would just stay here for a while. Just look in my eyes, there's more to us than we can show. And I think you know, we can turn off every filter. So let's just shut off the feet. Just let us be who we are. Can you feel my heart is beating? I think I want something real to show you unfiltered love.
여기도 서비스 부위인데요. 이 물홈통 보시면 이렇게 용접해서 이어놨거든요. 근데 이 부위를 실리콘을 안 써놔갖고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일로 막 비가 우두두두 떨어진대요. 근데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연통이 저 아래까지 이어져 있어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용접이 되어 있거든요. 그 부위도 쌓아드릴 거고, 이 뒤쪽에 보면은 칼블럭 자리들도 실리콘 처리를 안 해놨어요. 그래서 요것도 마저 막아줄 거예요.
I think I want something real to show you unfiltered love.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Let me show you my true. Let me show you my true love. Let me show you my true love.